미국의 6월 고용지표가 다소 주춤해진 혼조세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6월 실업률은 4.0%로 전달보다 0.2포인트나 오르면서 3%대 실업률이 무너졌습니다. 제자리 또는 하락만 하던 미국의 실업률이 오른 것은 1년 만에 처음입니다. 다만 실업률이 0.2포인트나 오른 것은 미국인들이 60만 명이나 한꺼번에 일자리를 찾으러 나와 노동력 인구가 크게 증가했기 때문이어서 아직도 건전한 고용지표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6월 한 달 동안 미국 경제는 21만 3천 개의 일자리를 더 늘려 호조를 이어갔습니다. 이는 수정된 5월에 24만 4천 개 증가보다는 약간 둔화된 것이나 월가 전문가들의 예상치 19만 5천 개 증가를 웃돈 겁니다. 전달의 일자리 증가폭은 5월의 경우 당초 22만 3천 개 발표에서 이번에 24만 4천 개로 올라갔고 4월에는 당초 15만 9천 개에서 이번에 17만 5천 개로 상향돼 두 달 앞에 3만 7천 개가 더 늘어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6월의 시간당 임금 시급은 전달보다 0.2% 올라 연율로는 2.7% 상승해 기대에는 다소 못 미쳤습니다. 6월의 업종별 고용 상황을 보면은 생산 분야에서 제조업이 3만 6천 명을 늘려 호조를 이어갔으며 건축업도 1만 3천 명, 광업도 5천 명을 증가시켰습니다. 서비스 분야에서는 소매업종이 2만 2천 명이나 줄여 유일하게 찬바람이 불었습니다. 반면 프로페셔널 비즈니스 업종에서는 가장 많은 5만 명이나 증원했습니다. 헬스케어와 레저 호텔 식당 업종이 각 2만 5천 명씩 늘렸고 교육 1만 9천 명, 수송조장업 15,500명, 재정활동은 8천 명을 늘렸습니다. 정부에서는 연방이 2천 명 줄인 데 비해 로컬 정부에서 13,000명을 늘려 전체로는 11,000명을 증가시켰습니다. 미국의 고용은 오늘 시작된 관세 폭탄을 주고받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어떻게 얼마나 오래 전개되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아 일자리 감소를 초래하지는 않을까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